꿈꾸는 여자는 향기가 난다. 앙드레 모루아. 프랑스 대문호 앙드레 모로아가 젊은 여성들을 위해 사랑, 우정, 결혼, 행복, 인생 등에 관하여 알기 쉽게 쓴 책입니다. 책 속에 자주 인용되는 세계 명작 주인공들의 격정적인 사랑 이야기가 깊은 감동과 삶의 의미를 전해드릴 것입니다. 길이 너무 멀어 보일 때, 어둠이 밀려올 때, 모든일이 다 허무하고 친구를 찾을 수 없을 때, 그때는 기억하세요. 사랑하는 이가 있다는 것을. 로저 핀치스의 사랑하는 이가 있다는 것을 중에서.